안녕, 나는 저스틴 우이고 파이네트워크의 커뮤니티 팀에 속해 있지. 드디어 이번 컨벤션의 마지막 시즌에 온 걸 환영해. 몇 주 동안 새로운 업데이트들과 계획들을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또한 파이네트워크와 생태계에 관한 전세계 유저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들을 수 있었지. 컨벤션을 끝마치기 전에 우리는 파이네트워크가 다른 블록체인 산업들과 그 외의 산업들과 어떤 방식으로 협력을 해야 할지에 대해 토론을 시작하려 해. 파이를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고 코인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파이를 통합화, 활용화시킴으로써 타사 앱들, 그리고 타산업체들과 협업하여 함께 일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 또한 다른 블록체인과 가상화폐 창시자들과도 함께 협업을 하고 싶어. 왜냐하면 블록체인 산업의 위상을 더 강화시키고 현존하는 경제 시스템에 저항하며 미래를 위해 더욱더 나은 화폐와 금융 시스템을 달성시킴으로써 블록체인 산업의 위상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다같이 노력해야 하기 때문이지. 또한 개발진들은 전통기업들과도 협업하고 싶어. 왜냐하면 현재의 전통적인 경제에서 실질적인 가치가 생산되고 있으며 주요한 효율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새로운 통화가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본질적으로 두 가지 단계가 합쳐져야 해. 기존에 사용되던 것들을 새로운 통화로 이전시키며 새로운 활용성들도 생산시키는 거지. 블록체인 산업이 발전된 기술로 새로운 효율성들을 혁신적으로 개발시키는 동안 전통경제와의 통합과 인류의 블록체인 산업에 사용하는 인류의 건강, 강인함, 범위를 약속하는 금융혁명을 위한 열쇠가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는 우리는 토론 참여 유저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졌어. 첫 번째는 파이네트워크가 어떻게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과 협력을 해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거고, 두 번째는 파이가 기존 금융통화 시스템의 전통적인 사업체들과 어떻게 협력해야 하며 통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거지.
안녕 유저들, 내 이름은 학경이고 난 파이네트워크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중 한 명이지. 우리는 앞선 시즌 노드 앱 플랫폼에서 언급한 것처럼 파이 생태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현존하는 사업체와 새로운 사업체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어 파이네트워크가 발전함에 따라 인지도를 쌓고 현실 세계에서의 활용도를 높여야 한다는 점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지. 우리는 앞선 두 가지 질문에 관한 유저들의 생각들을 들으려고 해. 만약 영상을 통해 토론에 참여하지 않았더라도 파이앱 메인화면 토픽창을 통해 너의 생각을 알려주길 바래. 타 유저들에 의해 공유된 의견들은 투표가 진행될 거야. 그리고 추후 영상에 나오는 유저들의 의견들은 파이 개발진들의 사상이나 결정이 전혀 개입되어 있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 컨벤션은 우리 네트워크의 다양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개선시킬 것인지에 대한 공동원들의 다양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곳이므로 대화가 지속됨으로써 많은 아이디어들이 번창할 수 있는 곳을 의미해. 자, 그럼 이제 파이가 어떻게 해당 산업들과 함께 협업할 수 있을지에 대한 유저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자.